히스기야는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산당을 헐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주의 계명들을 준수하였다. 어디를 가든지 주께서 그와 함께 계심으로 가사 경계선까지 블레셋을 모두 쳐부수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이사야 예언자가 와서 말하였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 말을 듣고서 히스기야는 그의 낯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너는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기도를 내가 들었고 네 눈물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하리라. 그 증표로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가게 하셨다.